<coughs> 칼 에드워드 샤가는 미국 천문학자입니다. Astronomer. 근데 지금 주어가 몇 명이에요? 한 명이죠. 그러니까 was가 와야죠. 칼 에드워드는 미국의 천문학자이자 author, 작가입니다. 그 다음에 he is known for, be known for가 뭐야? 뭐뭇으로 유명하다. 뭐뭇으로 유명하다. 그는 그의 인기 있는 과학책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소유격이 필요하죠. 그의. His가 그의 소유격입니다. 그 다음에 popular가 인기 있느냐. 인기 있는 과학책으로 유명합니다. 그 책 이름이 뭐야? 코스모. 이 컴마가 동격이라고 그래요. 그 과학책이 바로 코스모야. 코스모는 우주란 뜻이에요. 그것은 출판되었다. 천구백팔십일 년. 지금 it이 가리키는 건 뭐죠? 앞에 있는 코스모라는 과학책이에요. 단수니까 it이 돼야죠. 그 다음에 출판했습니까? 출판되어졌습니까? 출판되어졌다. be동사 플러스 피피를 수동태라고 하죠. 그럼 출판한 게 아니라 출판되어진 겁니다. Number two. 그는 소개했습니다. 그 자신을 영어로. 재귀대명사라고 합니다. 재귀대명사. 특히 주어하고 목적어하고 같은 사람일 때 재귀대명사를 쓰죠. 그는 소개했다. 그 자신을 영어로. 근데 재귀대명사는 두 가지 용법이 있어요. 재귀용법과 강조용법이 있어요. 재귀용법은 생략이 안 돼요. 강조용법은 생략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 생략을 하면 누굴 소개하는지 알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렇기 때문에 재귀용법입니다. Why don't we? 우리 뭐뭐 하는 게 어때? 우리 그것을 시도하는 게 어때? 직- 우리가 직접. 우리가 직접. 얘는 없어도 말 됩니까? 안 됩니까? 우리 그거 시도하는 거 어때? 말 되죠? 없어도 되는 게 강조용법이에요. 강조용법은 보통 주어라든가 목적어, 보어를 강조하죠. 보통 지금 주어, we를 강조한 겁니다. 우리 그거 시도하는 거 어때? 우리가 직접. 우리가 직접이라는 ourselves는 없어도 된다 이런 얘기야. 그녀는 벽을 그렸다. 그녀가 직접. 얘도 주어를 강조하는 겁니다. 주어를. 강조. 지금 herself도 없어도 되죠. 아빠가 디자인했어. 그 집을. 그가 직접. 아빠가 직접. 이것도 주어를 강조하는 거예요. 없어도 말이 됩니다. 아빠가 집을 디자인했다. 강조입니다. 나는 보았다. 나 자신을. 이게 전치사의 목적어거든요. 오랜 시간 동안. 전명구고요. 여기서 나 자신을 빼버리면 내가 누굴 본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이건 생략이 불가능합니다. 그럼 얘는 재귀용법입니다. 재귀용법. 클럽 멤버들이 만들었어. 로고를. 그들이 직접, 그 멤버들이 직접. 이건 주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클럽 멤버들이 만들었다. 로고를 직접. 멤버들을 강조하는 겁니다. 강조. 이게 없어도 말이 됩니다. 클럽 멤버들이 로고를 만들었다. 답은 사 번이 재귀용법입니다.
아, it is cold outside out there. 어, 저 밖이 여전히 춥습니다. 아, 날씨 나타낼 때 비인칭 주어라고 합니다. 비인칭 주어. <clears throat> 비인칭 주어라고 있죠. 특징이 해석을 안 해요. 시험에 엄청 많이 나와요. 언제 쓰느냐? 시간, 거리, 명암, 날씨, 날짜, 요일, 계절, 순번. 이때 사용합니다. 지금 날씨죠. 날씨니까 비인칭 주어 it이고요. <clears throat> it은 해석을 안 합니다. 여전히 춥습니다. Out there. 저 밖이. 보시면 여름입니다. 지금 이건 계절이죠. 계절. 계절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입니다. 여기 보시면 계절 있죠. 나는 그것을 사고 싶다. 잠깐만요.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 번이 답이에요. 이 번이 비인칭 주어예요. 계절. 근데 뭔가를 가리키면 인칭대명사라고 합니다. 그것은 옷장이 있다. 옷장 안에 있다. 그것은 해서 뭔가 가리키죠. 그리고 해석이 되죠. 그것은 이렇게 그것은 가리키는 걸 비, 인칭대명사라고 합니다. 인칭대명사. 그냥 대명사라고 해도 되고요. 나는 그것을 사기를 원한다. 뭔가 가리키죠. 인칭대명사입니다. 그것은 be full of 무엇으로 가득 차 있다. treasures. 보물. 보물로 가득 차 있다. 그것은 뭐 가리키죠. 인칭대명사. 나는 그것을 체크할게. 너를 위해. 그것을 체크, 검토할게, 검사할게. 이것도 인칭대명사입니다. 이거는 날씨고요. 이거는 계절이에요. 날씨와 계절을 비인칭 주어라고 하고 시험에 엄청 많이 나오니까 알고 계십시오. 외우세요. 시간, 거리, 명암, 날씨, 날짜, 요일, 계절, 순번. 시간, 거리, 명암, 날씨 여기서 한번 끊어주고요. 날짜, 요일, 계절, 순번 이렇게 한번 끊어주세요. 이거 외우세요. 다음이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또 다른, 또 다른은 영어로 뭐냐면 another라고 합니다. 어, 당신은 줄 수 있나요? 나에게 또 다른 예를. Example 예죠. 또 다른은 또 다른 하나, 또 다른은 또 다른 또 다른 하나. another라고 합니다. 다음이요. 생략할 수 있는 거. 너는 해야 돼 그것을 네가 직접. 주어를 강조합니다. 지금 주, you라는 주어. 얘 없어도 되죠. 그냥 너는 그것을 해야 한다. 그녀는 생각한다. 항상 그녀 자신에 대해서. 얘는 전치사의 목적어예요.
얘 생략하면 누구에 대해서 생각하는지 알까요? 뭘까요? 모르죠? 얘는 생략 불가입니다. Herself를 생략하면 누구를 생각하는지 모른다고요? 다음, 그는 그 자신에게 말했다. 자기 자신에게 말했다는 혼잣말하답니다. 생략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누구한테 말하는지 알아 몰라? 모르죠? 그래서 그는 그 자신에게 말했다. 즉 혼잣말했다. 음. 뭐라고? Shall I try? 내가 한번 시도해볼까? 이렇게 혼잣말했다고요? Say to oneself는 그냥 이렇게 외우세요. Say to oneself. 혼잣말하다. I prepare breakfast. 나는 아침을 준비했어. 혼자서. By oneself가 뭐야? 혼자서. 뭐 스스로. 이런 뜻입니다. 나 스스로. 근데 이거 생략해버리면 나 스스로란 말이 없죠. 혼자서 아침 식사를 준비했다는 말이 없어지기 때문에 생략하면 안 됩니다. 아, 나는 그 문제를 풀었어. For myself. 자력으로. 자력으로가 무슨 뜻이야? 자기 힘으로. 즉, 혼자서. 내 힘으로. 혼자 힘으로. 이런 뜻입니다. 이거 생략하면 혼, 혼자서 자력으로의 뜻이 없기 때문에 생략하면 안 됩니다. 답은 일 번이에요. 순수하게 없어도 되는 건 일 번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이요. 그들은, 야, 이건 숙어예요. Do one's best. One's가 소유격을 의미하는 겁니다. 소유격. Do my best면 나의 최선을 다하다고. Do your best면 너의 최선을 다하다고. Do his best면 그의 최선. her는 그녀의 최선. Their는 그들의 최선을 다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소유격이 들어가야 돼. 그들은 그들의 최선을 다했다. 뭐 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save. save가 뭐야? 구하다지. 구하기 위해서. 빌딩에 있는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Do one's best. 뜻이 뭐라고요? 최선을 다하다. 그래서 do their best 하면 그들의 최선을 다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최선. one's가 무슨 격이라고? 소유격이다 이런 얘기야.
칠 번이요. 그것은 판매 중이 아닙니다. 세일 중이 아닙니다. 이런 뜻이고요. 우리는 도착했다. 부산에. 부산은 넓은 장소니까 이윤이고요. 대략 around는 부사예요. 부사. 대략. 대략 오후 세 시에. 나는 <clears throat> 프랑스에 갈 것이다. be going to가 뭐뭐 할 것이다죠. 그 소녀 각각이 봐. Each가 들어간 문장, each나 every가 들어간 문장은 무슨 취급한다고 했죠? 단수 취급입니다. Each는 무슨 취급? 단수 취급. 그러니까 동사가 have가 아니라 주어가 단수일 때 has를 쓰죠. 소, 소녀들 각각은 가지고 있어. 그녀 자신의, own은 자신의 이런 뜻이야. 책상을 가지고 있다. 그녀 자신의 책상을 갖고 있다. 모든 좌석이 are taken, 차지가 되었다. take가 차지하다 해서 공간을 차지하다. 그러니까 모든 좌석은 차지가 되어졌다. 이런 뜻입니다. 말 돼요. 다음. 도와드릴까요? Can I help you? No thanks. 사양하겠어요. 두 가지가 있어. 긍정일 때는 도와주세요. 영어로 뭐야? Yes, please. 네. 도와주세요. No thanks. 사양하겠습니다. 나는 뭐 하고 싶어? 모든 것을 하고 싶어. 그러니까 prefer to는 뭐뭐 하고 싶답니다. Prefer to는 뭐뭐 하고 싶다. 나는 모든 것을 하고 싶어. 혼자서, alone이 뭐야? 혼자서. 아까 혼자서 뭐가 있죠? By, by myself죠. By myself. 혼자서. Of itself는 저절로. In itself는 그 자체로. Beside oneself는 제정신이 아니니까 제 정신이 아니. 외우셔야 돼요. 생각하는 대로. 다음에 로라와 나는 아, 노라와 나는 몇 명이에요? 두 명이니까 has가 아니라 have입니다. 가지고 있습니다. Umbrellas. 우산은 this yellow one. 이 노란 것은 mine, 나의 것이고 that red one. 저 빨간 것은 그녀의 것입니다. 그녀의 것은 여기 s를 붙여야죠. Hers. However. 그러나 하지만 나는 빨간 것을 더 좋아합니다. 노란 것보다.
그래서 두 가지가 has와 hers가 잘못된 겁니다. Do you have any special plan? 어떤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있니? 뭐를 위해? 여름방학을 위해. Yes, I visit my grandfather. 나는 할머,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댁에 방문할 거야. 파리에, 아, 나는 방문해 할아버지를 여름마다, 여름마다 어떻게 만들어? Every summer라고 하죠. 매 뭐뭐마다. Every가 뭔 뜻이야? 매 뭐뭐. Wow, sound nice. 야, 저 그림을 봐. 근데 그림이 지금 한 개야, 여러 개야? Pictures, 여러 개죠. 그러면 저라고 할 때, 어, 그리고 over there, 저기에, 저기에니까 가까워 멀어. 여기에야, 저기에야. 멀지? 그럼 this야, that이야? That이죠. 근데 복수니까 those입니다. Those. <clears throat> 저 그림들을 봐. 그것들은 나의 그림들이야. 그것들을 뭘 가리켜? 저기에 있는 그림들을 가리키지. 뭔가 가리키면 인칭대명사 쓰는 거예요. I, we, she, they 이런 걸 인칭대명사라고 해요. 알겠습니까? 그것들은 나의 그림들이야. 그 사진들, 그 그림들은 나의 것이야. 나의 그림들이야. They입니다. They. 정확하게 가리키는 대상이 있으면 인칭대명사를 쓰는데 이 그림이 복수이기 때문에 they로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야. 아, they가 아니라 여기서는 those로 받아야겠네. Those. Those, those. 답은 사 번입니다. They라고 해도 되고요. 저것들, those라고 해도 돼요. Those, 저것들. 그들과 저것들. 그냥 그들과 저것들 둘 다 돼요. 근데 they가 없기 때문에 those라고 합시다. 알겠습니까? 얘는 저 그림들에서 명사 꾸며주니까 지시 형용사라고 합니다. 명사 꾸며주면 형용사라고 하죠. 얘는 주어거든요. 저것들은 나의 그림들이다. Those는 주어니까 지시대명사입니다. 지시대명사. 주어로, 지시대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여요. 주어니까 지시대명사고 얘는 명사 수식하니까 지시형용사라고. 저 그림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다음이요. 야, 저것은 정말 매워. 뭔가 가리키죠. 뭐 이게 라면이든 고추든 가리키는 게 있잖아. 그러면 이건 그냥 대명사라고 그래요. 대명사, 인칭 대명사. 이건 요일이잖아. 아까 시간, 거리, 명암, 날씨, 날짜, 요일, 계절, 순번 이런 것들은 비인칭 주어라고 했어. 비인칭 주어. 해석 안 해. 눈이 오고 있다. 날씨죠? 비인칭 주어입니다. What time is it in Seoul? 서울 몇 시예요? 시간이니까 비인칭 주어입니다.
오 분 걸려요. 버스로. <clears throat> 시간이 걸린다. 이것도 시간이죠. 이 take가 걸리다, 걸리다. 필요로 하다. 오 분 걸린다. 버스로. 시간 나타내잖아요. 그러니까 비인칭 주어입니다. 대명사는 일 번이에요. 그것은 맵다. 뭔가 가리키는 게 있다. 그럼 대명사다. 그녀는 두 마리의 고양이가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뭐라고 한댔죠? One. 다른 하나를 the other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두 개가 있는데 무작위로 하나를 가리켜 one, 다른 하나를 the other라고 한다. 봐. 이것에 관해 누구와 함께 제가 이야기해야 하나요? 뭐뭐와 함께, 누구와 함께, with whom이죠. with whom. 난 생각해 네가 닥터 김과 이야기해야 한다고. 그는 돌아왔어. 그의 집에. 소유격일 때 그의 집 할 때 이거, 이거 apostrophe 필요 없죠. 그냥 his house 하면 되는 거죠. 어떻게 astronaut, 우주비행사가, 이 astronaut가 지금 한 명입니까? 여러 명입니까? 여러 명이니까 themselves입니다. 뭐라고요? 복수일 때는 그들 자신 themselves 이렇게 해야 돼요. 우주에서 그들 자신을 닦나요? Three days later, 삼 일 후 그녀는 주어죠, 주어. She got 받았어. bill 청구서를. 그녀는 받았어 청구서를 치과 의사로부터. 주어가 필요합니다. 그녀는 she죠, she. She got a mail. She got a bill. 모든 선생님은 좋아해. 그녀 자신을? 말이 안 되죠. 그냥 그녀를 좋아하는 거죠. Her. 모든 선생님은 좋아한다. 그녀를. 목적어 자리에는 이제 목적어 와야죠. 돌보다 이런 얘기죠. Take care of, 돌보다. Good이니까 이제 잘 돌보라 이런 얘기야. 너 자신을. 말이 되죠? 오 번입니다. 오 번. 왜냐면 명령문 you가 생략된 거야. 너는 돌본다, 잘 돌본다, 너 자신을 yourself. 돌보다 하고 주어하고 지금 목적어가 같은 사람이에요. 너는 돌본다 너 자신을. 근데 you를 빼버리면 명령문이 돼서 너 자신을 돌봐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음이요. 우리는 go ing가 뭐뭐하러 가다예요.
뭐뭐하러 가다. 그리고 여기 진행형 있죠. 비동사 플러스 동사 ing. 진행형이 각, 아, 진행형이구나. 우리는 쇼핑 가고 있어. 진행형입니다. 비동사 플러스 동사 ing. 우리는 쇼핑 가고 있어. go ing는 뭐뭐하러 가다야. 쇼핑 가다야. 우리는 쇼핑 가고 있어. 너 우리와 합류하고 싶니? Sorry, but 미안하지만 이런 뜻입니다. 미안하지만 I'm sorry, but 나는 I have something else. 이 else가 그 밖에야. 그 밖에. 그 밖에 뭔가를 가지고 있어. 해야 할, to do, 해야 할 그 밖에 뭔가를 가지고 있어. 이런 얘기. 한 개 하고 쉴게요. 그냥 이걸 외우셔야 돼요. I have something else. 그 밖에 뭔가가 있다. To do, 해야 할. There are three flowers. 세 개의 꽃이 있다. 그 세 개의 꽃 중 하나는 rose, 장미고. 다른 것, 다른 것을 영어로 뭐라 그래? Another라고 합니다. 또 다른 것은 백합이고, lily. 그리고 세 번째 것, the other. 아니면 the third. 같은 거예요. The other나 the third나 같은 겁니다. 다음 것은 sunflower, 해바라기다 이런 얘기예요. Another와 the other 얘가 답입니다. 아니면 the third 얘가 답이죠. 다시 읽을게요. 세 개가 있을 때 무작위를 무작위로 하나를 one, 또 다른 하나를 another라고 합니다. 또 다른 하나. 그리고 마지막 남은 걸 the other라고 하든지 둘 중에 the third, 세 번째 거 이렇게 된다. 대화의 흐름이 어색한 거. 너 엽서 받았어? 그가 보낸 파리로부터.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어요. <clears throat> 그가 보낸 엽서 받았니? 응. 그것은 너무나 예쁘고 unique, 독특했어. 누가 만들었니? 이 아름다운 음식을. Dish가 접시가 아니야. 음식이야. 엄마가 그 음식을 만들었어. 직접. 이건 강조죠, 강조. 그녀가 직접. 어떤 누가 왔어. 널 보기 위해 오늘 아침. 정말? Who was it? 누구였어? 긍정문이잖아. 그러면 someone 아닌가요? Someone? How far is it? 얼마나 멉니까? 너의 학교까지. How far is it to your school? To는 까지죠. 이때 it은 비인칭 주어야. 거리를 나타내는. 시간, 거리, 명암, 날씨, 날짜, 요일, 계절, 순번. 거리죠? 해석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멉니까? 너의 학교까지. 대략, about은 대략이야. 대략 half a kilometer.
영, half가 반이니까 영 점 오 킬로미터라는 얘기야. 여기로부터. Is this bottle yours? 이 병은 너의 것이니? 아니, 테이블에 있는 검은 것이 나의 것이야. 답은 삼 번이에요. Someone이 돼야 돼. 긍정문에서는 뭐라고 해야 돼? Someone. 누군가 왔어. 앞에 수업 내용을 들으면 알 수 있어요. 지금 모른다고 당연히 모르는 거죠. 수업을 안 들으신 분들은. 너는 어떤 음식을 더 좋아해? 한국 음식 또는 중국 음식. 어떤 영어로 뭐야? Which죠, which. 어떤 음식을 너는 더 좋아해? Which가 food란 명사가 가리키니까 의문 형용사로 부릅니다. 나는 중국 음식을 더 좋아해. 어, 어떻게 생각합니까는 그냥 통째로 외웁니다. What do you think of? 통째로 외우십니다. What do you think of? 어떻게 생각하세요? <clears throat> 미스터 리에 대해서 난 생각해 그가 음, 멋지다고. Which와 what이 됩니다. Which와 what 삼 번이죠. What do you think of가 뭐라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뜻이야. 선생님, what이 왜 어떻게라고 해석돼요? 어, 원래 무엇이 맞는데요. 한국말이 어떻게라고 되는 겁니다. 무엇이 맞아요? 원래대로 하면 이 문장이 이런 문장이었어. Do you think what of Mister Lee? 미스터 리에 대해 무엇을 생각하냐 이런 얘기야. 무엇을 생각하냐. 미스터 리에 대해 무엇을 생각하냐. 근데 이게 어디가? 앞으로 간 거죠. 의문사는 문장이 어디 있어야 되니까. 앞에 있어야 되니까. 근데 미스터 리에 대해 무엇을 생각하냐 하면 좀 어색해요. 얘가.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게 더 부드러워요. 어, 새 문화에 대해 무, 새 문화에 대해 배운 것은 새로운 문화에 대해 배우는 것은 흥미롭습니다. It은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죠. 진주어가 기니까 가주어 뭐가 나왔어? It이 나온 거죠. 어, 비가 올 거예요, 오늘 밤. It은 비인칭 주어입니다. 비인칭 주어. 날씨 나타내는 시간, 거리, 명암, 날씨, 날짜, 요일, 계절, 심벌. 해석하지 않, 않죠? Hot. 오늘 덥습니다. 비인칭 주어죠. 날씨 나타내는. 그것은 부엌에 있는 테이블 위에 있다. 뭔가 가리켜. 그것은. 그럼 대명사라고 해요. 인칭 대명사. 어, 사무실까지는 일 킬로미터입니다. 거리, 거리도 비인칭 주어입니다. 비인칭 주어. 영어를 유창하게 하는 것은, fluently가 유창하게야. 유창하게 영어를 말하는 것은 얘가 진주어죠. It이 가주어입니다. 쉽지 않다. 주어가 기니까 가주어 it이 나왔죠.
오늘의 주제는 학교 교복입니다. 학교 유니폼 교복입니다. 우리의 수업은 수동태 나누어졌어. 나누는 게 아니라 was divided니까 be동사 플러스 pp 나누어졌다. 뭐뭇으로 두 개의 그룹으로. 한 그룹은 둘 중에 하나를 one이라고 했죠. 한 그룹은 유니폼을 찬성, 입는 것을 찬성해. 이 for가 찬성이라는 뜻이어. 찬성하는. 다른 그룹, 둘 중에 다른 그룹을 뭐라 그래? The other라고 한댔지. 다른 그룹은 against, 반대하는. 유니폼 입는 것에 반대. 다음이요. 밑줄 친 부분이 다른 하나는 who's calling? 누구세요? 전화상 누구십니까? 이런 뜻이야. 누구? 의문사입니다. 의문사. 의문 대명사죠. 그는 나에게 물었다. 누가 그 책을 샀는지. 누가? 또 의문 대명사입니다. 넌 아냐? 그 여자가 누구인지. 이것도 의문사입니다. 많은 사람이 있다. 자고 있는 많은 사람들. 이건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 누가 우리의 homeroom teacher, 담임 선생님이 될 것인가? 누가 의문사입니다. 이건 관계대명사를 배워야 알 수 있어요. 일단 관계대명사는 사 번입니다. 나는 가방을 lo, lose의 과거 lost 잃어버렸어. 하지만 나는 그것을 발견했어. 어, one은 같은 종류야. 같은 종류를 발견한 게 아니라 똑같은 내 가방을 발견한 거죠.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 받으면 대명사가 필요합니다. one은 같은 종류의 가방을 얘기하는 거야. 나는 근데 같은 종류가 아니라 가리키는 대상이 명확한 대명사, 인칭 대명사 it이 써야 돼요. 나는 가방을 잃어버렸다. 하지만 나는 그것을 발견했다. 그것이라는 건 내 가방 맞습니다. it으로 바꿔야 돼요. 막연한 사람들은 those입니다. Those. 어. 거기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이게 those가 돼야 돼요. Those. 버스를 기다리고 있다. 미국의 기후는 더 따뜻하다. Milder. 뭐보다? 캐나다의 기후보다. 보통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 받는 건 that으로 받아요. That. 캐나다의 그것보다. 그것 that이 가리키는 건 기후입니다. 기후. Climate, 기후. 그리고 that 다음에는 지금처럼 전치사, 전치사 구가 오죠. 한정구행.
어, 세 명의 소녀가 있습니다. 한 명은 수잔이고 또 다른 사람은 마가렛이고 다른 마지막 한 명은 케이트입니다. 맞아요. Another로 바꿔야 돼요. 첫 번째 사, 첫 번째 것을 one, 두 번째 것을 another, 세 번째 걸 the other라고 하는 거 맞, 아까 했어요. 우리는 많은 인구, population, 인구, population, 아, 이거 pollution, 오염입니다. 잘못 봤어요. 오염을 가지고 있다, 이 도시에. 요즘, 요즘이 영어로 뭐야? These days입니다. These days. These days. 맞아요, 요즘. 요즘 도시에 많은 오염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잘못 가르쳐 준 건 이제 삼 번이 잘못 가르쳐 준 거죠. 어, 캐나다의 기후, that으로 바꿔야 된다. 이거 뭘로 바꿔야 돼? That. 정확히 하나.